안녕하세요. 팜코치B2B 황정우 부장입니다. 지난 영상에 이어서 토스 쇼핑 광고를 진행하는 방법을 오늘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025년 9월부로 토스의 로직이 변경되었습니다. 기존의 광고 구좌를 선 부킹하여 상품 판매를 진행하는 방식에서 전체 지면 80%에서 90%가 CPC 광고로 변경되었습니다. 기존에 토스에서 광고를 진행해 보신 분들이라면 익숙하셨던 고양이 구매하기나 고양이 구경하기 등의 구좌를 일정한 금액을 내고 이제 부킹을 잡는 방식으로 기억을 하실 텐데요. 이제 해당 부분은 CPC 광고를 돌리는 상품 중 효율이 좋은 제품들이 자동으로 해당 광고 구좌에 노출이 되는 시스템으로 변경이 되었습니다. 우선 저번 영상에서 설명드린 것과 같이 토스의 수수료는 상품 판매 금액의 8% VAT 별도, 결제 수수료 3%의 VAT 별도로 하여 총 12.1%인데 광고 클릭 후에 클릭한 구매자가 7일 이내에 해당 상품을 구매한다면 해당 상품 구매건에 대하여 수수료는 0%로 적용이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최소한의 광고비로 최대의 효율을 끌어낼 수 있는 부분이 있어서 토스에서 매출을 내기 위해서는 CPC 광고를 투자해야 매출이 올라갈 수 있는 메커니즘이 형성된 것입니다. 오늘은 CPC 광고 집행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토스 쇼핑 좌측 메뉴에서 광고 관리에 있는 상품 광고를 클릭하신 후에 광고 신청하기를 클릭해 줍니다. 그러면 이제 해당 화면이 나오게 되고 해당 화면이 토스 CPC를 집행하기 위한 광고 신청 페이지입니다. 여기서 먼저 저희는 캠페인 이름을 설정해 주겠습니다. 캠페인의 이름이 상품의 노출이나 효율에 영향을 주는 부분은 아니지만 보다 효율적으로 상품별, 타겟별, 광고 금액별 데이터를 보기 위해서 구분하기 쉽게 캠페인명을 설정하시는 것을 추천드리겠습니다. 저는 제가 알아보기 쉽게 빨간 사과 1만원 1025 이렇게 저장을 지정을 해두겠습니다. 다음은 집행기간을 설정하는 부분인데 저는 우선 집행기간을 따로 정해두지 않고 매일 효율을 체크하면서 광고를 지속하거나 멈추거나 광고비를 늘리거나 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집행 시작일을 광고를 세팅하는 당일 날짜로 세팅을 하고 종료일은 따로 없이 진행을 하고 있는데 해당 부분은 다음 영상에서 좀 더 자세하게 설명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광고를 집행할 상품을 먼저 추가해 줍니다.
한 광고 그룹당 최대 50개의 상품을 추가할 수 있으며 한 광고 그룹으로 묶인다고 해도 상품별로 광고가 집행되기 때문에 꼭 50개를 채우실 필요가 없고 각 상품별로 그룹을 지정하여 진행하셔도 무방합니다. 다음은 입찰 방식에 있는 자동 운영으로 집행을 할 것인지 수동 운영으로 집행을 할 것인지에 대한 부분인데, 내가 광고를 집행하는 부분에 있어서 어느 정도 지식이 있고 자신이 있다라고 하시면 수동 운영을 집행해 보셔도 되지만, 그렇지 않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편하게 자동 운영을 하시는 것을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자동 운영의 경우 1일 최대 소진 가능한 예산을 설정하고 목표 광고 수익률을 설정하여 광고를 돌리는 방식이고, 수동 운영의 경우 2일 예산을 설정하는 것은 동일하지만 목표 수익률이 아닌 한 번 클릭 비용을 입찰하는 방식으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저는 우선 자동 운영으로 집행을 할 것이기 때문에 일 예산 10,000원에 목표 광고 수익률을 600%로 설정하여 진행하겠습니다. 일 예산의 경우 최소 금액이 1만 원이기 때문에 해당 금액보다 낮추는 것은 불가하며 해당 금액보다 높게 측정만 가능하오니 설정하시기 전에 해당 부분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다음은 예산 자동 증액 부분인데, 오후 7시에 일예산 70%를 소진한 경우 20% 증액하기 라고 나와 있는데요. 설명 그대로 오후 7시까지 일예산의 70%, 1만원이면 7,000원이 되겠죠? 7,000원이 소진될 경우 20% 증액, 12,000원으로 증액한다는 이야기인데, 증액 퍼센트는 20%부터 50%까지 설정이 가능합니다. 자동 증액을 사용한 광고는 노출수가 전일 대비 평균 3.4배 상승했다고 나와 있는데요. 여기서 중요하게 봐야 될 부분은 판매수, 즉 광고 전환율이 3.4배가 증가했다는 이야기가 아닌 노출수가 3.4배 증가했다는 이야기입니다. 물론 내 상품이 정말 수요도 많고 구성 단가까지 좋다고 한다면 노출수가 올라가는 것이 매출과 영향이 있을 수 있지만, 단순하게 노출만 많이 되고 상품 구매 전환까지 이루어지지 않는다면 말 그대로 손해가 발생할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해당 부분을 잘 고려하셔서 체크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우선 체크를 하지 않고 진행하겠습니다. 다음은 소진 속도입니다. 하루 동안 고르게 노출하기라고 나와 있는데, 해당 부분은 말 그대로 내가 설정한 일예산을 하루 24시간 동안 고르게 소진될 수 있도록 노출을 시키겠다는 이야기입니다. 해당 부분은 체크를 하고 진행하시는 것을 추천드리며, 체크를 하지 않고 진행 시에는 일예산이 이른 시간에 전부 소진될 수 있으니 이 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광고 비용 충전의 부분인데, 광고를 집행하시기 전에 충분한 광고비를 충전하셔서 진행하시길 바랍니다. 광고비를 미리 충전하지 않고 진행하다가 충전된 광고비가 소진이 되면 광고가 비노출로 전환되어 상품이 노출되어야 하는 시간에 노출이 되지 않을 수 있으니 이 점 유의하셔서 꼭 미리 충전해 두시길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약관에 있어서 체크 동의를 해주시고 신청하기를 클릭하시면 신청 즉시 광고가 예약되어라는 문구가 나오며 신청하기를 누르면 광고 집행이 시작됩니다. 지금까지 토스 CPC 광고 집행하는 방법에 대하여 설명을 드렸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CPC 광고를 좀 더 효율적으로 돌릴 수 있는 방법과 내 CPC 광고 상품을 좀 더 노출시키기 위한 방법에 대하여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팜코치B2B 황정호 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